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그동안 그 김일성의 이야기만을 가지고 쭉 계속 다루다 보니 시청자들께서 혹시라도 식상해 하실까봐 지난 두 차례 방송에서 제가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렸었죠. 하나는 그 돼지불밖에 깔 줄 모르는 중국공산당 동만특위의 임시 책임자였던 왕중산과 그 외눈깔 왕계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그 왕청의 그 돌팔이 여자, 광복 후에 그 부부가 함께 처형당한 뒤에는 구경꾼들이 이제 달려들어서 그 여자의 시체에서 살을 모조리 뜯어갔던 그 처참한 이야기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다시 또 그 김일성 이야기로 돌아가긴 가겠는데, 오늘도 김일성보다는 특히 그 김일성에게 있어서 아주 주요한, 그리고 이제 오늘날 그 북한에서 기술하고 있는, 물론 다 엉터리로 이제 왜곡하여 기술하고 있는 그들만의, 그러니까 그 북한식의 항일 역사죠. 이 역사 속에서 정말 주요한 인물 하나가 존재하는데, 이 인물에 대하여 북한에서는 절대로 그 이름을 함부로 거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아주 무시하거나 또는 그 근본 존재했던 적이 없는 그런 인물로 또 취급할 수도 없고, 이를테면 그동안 그 김일성이라든가 또는 그 김정숙을 주제로 하는 여러 편의 그 영화들에서도 밤마다 이 사람은 반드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제 또 참고로 이 인물이 등장하는 그 북한 영화 몇 편을 잠깐씩 돌아보고 이야기를 계속 진행하기로 합시다.
네, 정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옥수평 구당비서 동무지요?
네.
반갑소. 장군님께서는 지금 국제당에서 온 파견원 동무를 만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까?
네, 갑시다.
네.
아, 예. 종숙동무, 빨리 갑시다. 지금 사령관 동지께서 종숙동무를 부르십니다.
네.
사전의 거비를 헤쳐온 김종숙 동무가 여기 망원처에 있다는 보고를 받으신 사령관 동지께서는 사지봉 회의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쳐온 그 동무가 지금 이 시각 우리와 함께 있기를 마음속으로 얼마나 바랬겠는가 하고 하시면서 빨리 가서 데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령관 동지께서요.
예.
동무들이 장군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으니 잘 알겠지만 장군님의 대부대 선회작전 방침을 실현하자면 각처의 비밀미령들을 많이 꾸리는 것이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사모미령을 잘 꾸리는 것이 아주 중요하오. 지난 가을 장군님께서는 벌써 예견하시고 종혁동무와 명실동무를 거기 보내셨소. 그런데 그 후도 아직 소식이 없는 걸 보면 그것 공작이 퍽 힘든 모양 같소. 그래서 장군님께서는 여러 가지로 생각하시다가 동문회들을 다시 보내기로 결심하셨소.
방금 세 편의 영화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밤마다 등장하는 이 인물의 직책이 정치원입니다. 즉 정치원 동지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자세하게 드러내지 못하겠는데 정치원인지 정치위원인지 잘 분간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그 정치위원인데 북한의 항일 역사를 소재로 하는 영화들에서는 모두 일괄하게 정치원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정치원입니까? 아니면 정치위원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김일성이 사령관이었던 조선인민혁명군에는 그 김일성이 제일 세고 그 밑에 두 번째로 센 사람은 바로 이 정치위원인데, 그동안 그 북한의 모든 영화들뿐만 아니라 책들은 물론 김일성이 회고록 그 세계와 더불어에서까지 중대장이니 연대장이니 뒤에는 뭐 소대장이니 분대장이니 나아가서는 그 전염병의 이름들까지도 모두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지만 유일하게 이 정치원이라는 사람은 이름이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일성이 그 초기, 그러니까 그 1932년에 그 북한이 주장대로라면 안도의 그 토기점골에서 처음 조선인민혁명군을 창건했을 때 참모장이 이제 그 차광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때도 정치원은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후에 이 차광수가 죽고 나서부터는 정치원뿐만 아니라 참모장도 더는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이제 그 굉장하게 국가적인 역량을 동원하여 만들어낸 그 다부작 영화, 그러니까 이제 그 민족의 태양이라든가 또는 조선의 별 같은 이런 영화에서도 오로지 사령관에는 김일성 장군 한 사람만이 있을 뿐이지 정치적으로 이제 그를 보조하고 있는 정치위원이나 또는 군사적으로 그를 보조하는 참모장은 존재했던 적이 없었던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이 조선인민혁명군에는 김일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령관 한 사람만 존재할 뿐 정치적으로 또는 군사적으로 곁에서 그를 보좌했던 정치원이나 참모장은 존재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왜서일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면 보십시오. 차광수가 참모장이었던 1932년에 그 안도 유격대는 초창기에 한 20, 30명밖에 되지 않는 자그마한 별동대였는데, 이런 별동대도 바로 차광수가 참모장이 되어 있지 않고 뭡니까? 그럼 이후에 이 별동대가 그 왕청유격대에 합류한 뒤로 대원수가 이제 100여 명으로 불어났는데, 이렇게 많은 대원수를 가진 유격대, 물론 북한에서는 이때도 이 왕청유격대 역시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주장하면서 김일성은 이 혁명군의 사령관이었다고 하죠. 그러면 좋습니다. 이때 이 사령관이 곁에서 정치적으로 이 사령관을 보조하는 정치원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김일성 본인이 당시 왕청유격대의 정치위원직에 있었지 않고 뭡니까? 때문에 도리대로라면, 그러니까 북한식의 주장대로 이 왕청유격대가 바로 조선인민혁명군이었다면 이 혁명군의 사령관은 당시 유격대대 대대장이었던 양성룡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일성 본인은 정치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북한의 이 역사 왜곡가들은, 물론 이 역사 왜곡은 김정일이 주도했던 것이죠. 정치위원이었던 김일성에게 사령관의 감투까지 가져다 붙이다 보니 결국 김일성이 혼자서 사령관과 정치위원을 다 차지한 셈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혼자 다, 그러니까 사령관과 정치위원직을 김일성이 혼자 다 겸직했다고 거짓말할 수는 없고 하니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생뚱같은 또 다른 정치원 한 사람이 김일성이 곁에 존재하고 있지만 그 정치원이 이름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에 있어서 북한에서 이제 거짓말로 지어내고 있는 그 조선인민혁명군이라는 이 부대의 원형인 왕청유격대대에는 대대장과 정치위원과 참모장은 구경 누구였을까요? 제가 지난 그 여러 차례 방송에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하여 언급한 바가 있지만, 원래의 정치위원이었던 김일성이 민생단으로 몰려서 영안 쪽으로 탈출하면서 대대장 양성룡도 김일성도 모두 철칙당하고 새로운 간부들이 육속 임명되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중국공산당 만주성위원회 내부 자료 기록을 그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북한에서 이제 왜곡하여 주장하고 있는 대로 이 왕청유격대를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원래 사령관 양성룡도 이때 이미 철칙당한 상태로 새로운 사령관이 임명되었던 사람은 조춘학이라고 부르는 조선인입니다. 정치위원은 남창익이며 참모장은 최수만이라고 부르는 조선인이었습니다. 자, 1933년 10월에서 이듬해 1935년 3월까지 김일성이 그 민생단으로 몰려 왕청에서 영안 쪽으로 달아났을 때 이 왕청유격대대는 얼마 뒤에 바로 동북인민혁명군 제2군 독립사 산하의 제3연대로 편성되는데, 북한에서 왜곡하고 있는 대로 이 부대가 만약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하면 이 조선인민혁명군의 사령관은 먼저는 조춘학이라는 사람이었고, 조춘학이 사망하고 나서는 김호철이라고 부르는 화룡유격대대 부대대장 겸 제3중대 중대장이었던 사람이 조동하여 오게 됩니다. 제가 그 전번 방송에서 이 김호철을 그 김선호라고 잘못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오늘 방송에서 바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연대 쪽에서, 그러니까 이제 왕청 쪽에서 양성룡이나 김일성 같은 사람들이 육속 철직당하고 또 조춘학, 남창익 같은 사람들이 이제 육속 죽게 되자 화룡 쪽에서 그 유격대 간부들이 이 왕청이 3연대 지휘관으로 오게 됐냐면, 당시 화룡현위원회 서기였던 중국인 조화범이 이때 동만특위위원 겸 비서장직까지 함께 겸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북한에서 만든 그 새정권의 탄생이나 또는 조선별 같은 영화가 배경이 된 1933년에서 1934년과 1935년 사이에 조선인민혁명군의 사령관은 김일성이 아닙니다. 첫 번째 사령관은 양성룡이고 두 번째 사령관은 조춘학이며 세 번째 사령관은 김호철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김호철은 1911년생으로서 김일성보다는 한 살 위인데 화룡의 서성 사람이며 화룡이 달라자 유격대를 조직했던, 말하자면 이 달라자 유격대의 초창기 대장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때 그 조선인민혁명군의 첫 번째 정치위원은 김은식이고 두 번째 정치위원이 김일성이며 세 번째는 남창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참모장은 역시 조화범의 심복으로 이제 왕청이 파견되어 왔던 최수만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1904년생으로서 김일성보다는 나이가 8살이나 더 많으며 연길현 계산촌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 1933년에서 1935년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 속에서 김일성을 보좌하고 있는 정치위원이라는 사람이 이름이 존재할 리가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때 그 북한에서 주장하고 있는 조선인민혁명군의 그 실질적인 사령관이었던 조춘학이나 김호철, 그리고 정치위원 남창익이나 참모장 최수만의 이름은 북한이 어떤 자료들에서도 제대로 소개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유일하게 남창익은 그냥 그 조선인민혁명군이 지휘관이라는 이런 이름을 달아서 대성산 열사릉원에 이제 동상이 세워져 있지만 이제 조춘학과 최수만은 근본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36년 이후부터 김일성은 그 민생단 누명을 벗었고 실제로 이제 그 조선인민혁명군의 사령관이 됩니다. 물론 이 조선인민혁명군이라는 부대의 명칭은 근본 존재했던 적이 없었지만 김일성이 이제 군사지휘관이 되어서 인솔했던 동북인민혁명군 제2군 산하의 제3사, 얼마 뒤에는 이제 이 3사가 다시 또 6사로 개편되는데, 그리고 이제 동북인민혁명군도 동북항일연군으로 명칭이 바뀌게 됩니다. 중국 공산당이 그 영도하였던 이 항일부대에서 김일성의 공식 직책은 육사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북한에서 만약 이 육사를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주장한다면 김일성은 이 혁명군의 사령관이었다고 주장할 수 있는 명분도 있다고는 봐야죠. 그런데 이때의 정치위원은 다름 아닌 바로 그 중국인 조화범이 임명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조화범이 이 김일성이 정치위원직을 겸직했다고 봐야 합니다. 이 사람이 그 당내 직위가 당시 중국공산당 동만특위 비서장 겸 제6사의 정치위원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지위가 김일성보다 훨씬 더 높았을 뿐만 아니라 실제에 있어서도 이 육사의 정권을 모조리 이 조화범이 쥐고 흔들었다는 기록이 중국 정부 자료에 적지 않게 나옵니다. 왜서 이 조화범이 육사의 정권을 쥐고 흔들었다고 볼 수밖에 없느냐면 이 육사의 주력부대였던 7연대와 8연대는 모두 조화범이 화룡에서부터 데리고 왔던, 말하자면 조화범이 직계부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를테면 그 7연대장 손장상과 8연대장 전영림, 이제 그 중국어로는 순창샹, 그리고 또 8연대장은 최용린이라고 부르는데 이 두 사람은 모두 중국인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원래는 그 화룡과 안도에서 의거해왔던 구국군 부대들이었는데 이 화룡과 안도는 바로 당시 그 조화범의 영도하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조화범이 이제 그 1936년 홍군 한 해 동안을 김일성이 정치위원으로 있게 되는데, 그러니까 자, 그 1936년 한 해 동안 북한에서 주장하고 있는 이른바 김일성 장군이 사령관으로 있었던 조선인민혁명군은 가장 주요한 사건들로는 이해 6월에 조국광복회를 성립했고 8월에는 부송현성 전투를 진행합니다. 물론 이 전투에서는 실패했지만 북한에서는 뭐 이겼다고 거짓말하죠. 전투 직후 또 이 김일성은 장백 쪽으로 이동하여 대덕수와 소덕수 전투를 진행합니다. 이와 같이 이 한 해 동안에 발생했던 많은 이제 사건들을 소개할 때 북한에서는 계속 사령관의 김일성 한 사람만 있었을 뿐이지 이 조선인민혁명군에는 어떤 정치위원이 있었는지 참모장은 또 누구였는지 아무도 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서이겠습니까? 이때의 정치위원, 참모장, 연대장 모두 중국인들이었으니까요. 자, 제가 이름들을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정치위원인 조화범 중국인이었습니다. 참모장의 먼저는 손장상 중국인이었습니다. 이분은 그 7연대 연대장이었는데 참모장을 겸직했었죠. 그리고 얼마 뒤에는 바로 후임 참모장의 왕작주라고 부르는, 이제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소개하겠지만 이 사람은 김일성이 최측근 심복입니다. 말하자면 그 김일성이 어떤 일이 있으나 이 사람과 머리를 맞대고 의논했지 다른 사람과는 의논하지 않아요. 이제 나중에 제가 이 사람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하겠지만, 그러니까 이 사람까지도 중국인입니다. 이렇게 정치위원, 참모장, 그리고 또 수하의 4개 연대의 연대장 전부가 중국인들인데 어떻게 이런 부대가 조선인민혁명군이 될 수가 있습니까? 1937년까지 이해 봄에 조화범이 이제 그 당시 일군 이사 사장이었던 조국안이라는 중국인이 갑자기 이제 전투 중에 사망하게 되는 바람에 이사 사장으로 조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얼마 뒤에는, 그러니까 그 보천보 전투 직후였던 6월에는 이 육사의 참모장이었던 중국인 그 왕작주도 역시 원래 육사 참모장에서 이군의 군참모장으로 이제 조동하게 되는데, 이때 비로소 김일성의 육사에는 두 사람이 조선인 주요 간부가 각각 정치위원과 참모장으로 임명됩니다. 한 사람은 참모장 임수산입니다. 원래 그 2군 441연대에서 조동하여 왔죠. 이 441연대의 연대장이 바로 최현이었고, 임수산은 이 최현의 정치위원이었던 사람인데, 그 육사의 정치위원 조화범이 이제 1군 이사 사장으로 조동하게 되면서 원래는 그 정치위원 자리를 메우려고 이제 왔던 것이었으나, 당시 육사는, 그러니까 이제 그 북한에서 왜곡하고 있는 이 조선인민혁명군은 주요하게 7연대가 그 주축이었고, 사령관이었던 김일성도 주요하게는 이 7연대와 함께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이 7연대에는 당시 정치위원이 따로 한 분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이름이 바로 김재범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리고자 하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7연대라고 하면 북한에서는 얼마나 그 유명한 부대입니까? 오중읍이 7연대라는 이 명칭은 북한군의 전설적인 그 표본이 되는 부대가 아니고 뭡니까? 그런데 오중읍이 이때는, 그러니까 1937년에는 아직 이 7연대의 연대장이 아니었습니다. 오중읍이 정식으로 이 7연대의 연대장으로 된 것은 1938년 이후의 일입니다. 이때의 7연대장은 중국인 손장상이었는데, 오중읍은 이 손장상이 밑에서 제4중대 중대장으로 있었는데, 당시 이 4중대의 정치지도원은 권영벽이었고 김재범은 이 7연대의 조직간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권영벽이 재만한인 조국광복회가 창립되고 나서 장백현위원회 제1임서기로 조동하게 되자 조직간사였던 김재범이 4중대 정치지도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뒤에는 또 그 7연대의 정치위원이었던 김산호가 8연대 정치위원으로 옮겨지게 되면서 4중대의 정치지도원이었던 김재범이 7연대 정치위원으로 되는데, 여기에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이 7연대에서 오중읍의 4중대는 전원이 조선인일 뿐만 아니라 이 대원들이 대부분 모두 그 화룡의 어랑촌 항일 근거지에서 아동단과 소년단을 거쳐서 공청원과 공산당원이 되었던 사람들이라 중대 전원이 공산당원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중대가 얼마나 새빨갛게 물들어 있었던 중대였겠습니까? 그만큼이나 사상면에서나 기율면에서나 모두 최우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다른 중대와 소대들의 이제 정치 간부들도 모두 이 사중대에서 선발되었습니다. 때문에 이 사중대의 정치지도원 출신이었던 김재범이 이제 7연대 정치위원으로 되었을 때는 이 연대의 기층 당조직 책임자들은 모두 김재범의 옛 부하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김재범이 이제 조직간사로 있을 때 바로 직접 책임지고 그들을 소개하고 보증을 서서 입당까지 시켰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문에 이제 그 당시 그 조화범이 육사 정치위원직을 내려놓고 일군 이사로 조동할 때 임수산이 비록 조화범의 후임으로 왔으나 그를 김재범이 위에 앉힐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 마침 참모장 왕작주가 또 이 군의 군참모장으로 이제 승진하다 보니 임수사는 참모장으로 임명되고, 육사는 당시에 그 군 정치부 주임이었던 정광이 육사의 정치위원직까지도 겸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형식상에서만 겸직이지 실제에 있어서 육사의 정치위원직은 7연대 정치위원이었던 김재범이 맡은 것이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김재범이 1937년부터 1940년까지 거의 3년 동안이나 김일성이 곁에서 그림자처럼 붙어다니면서 마른 일, 굳은 일 가리지 않고 온갖 일들을 다 해왔던, 말하자면 김일성의 가장 충실한 심복이었고 제2인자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북한의 영화 속에서 나오고 있는 그 이름은 없지만 그냥 정치원으로 불리는 사령관 김일성 다음에 두 번째 위치에 있는 이 정치원이 다름 아닌 김재범이었습니다. 이 김재범을 왜 김일성 다음의 두 번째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느냐면, 그냥 정치위원회에서가 아니라 중국에서 최근 공개한 자료들을 보면 이 사람은 후에 동북항일연군 제1로군 산하의 육사 사장이 김일성이잖아요. 이 김재범은 육사 부사장직까지도 겸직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북한에서의 왜곡대로 김일성이 이 조선인민혁명군의 사령관이라면 김재범은 부사령관 겸 정치위원이었던 셈이죠. 또 어떤 자료에는 김재범이 이방명군의 당위원회 서기직도 함께 겸직했다고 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재범이란 사람이 육사의 주력부대였던 7연대 정치위원회에서 육사 부사장에서 나중에는 이방명군의 당위원회 서기를 거쳐 최후로는 어떤 직책에 오르게 됐냐면 1940년 2월에 당시 그 항일연군 제1로군의 총지휘관이었던 중국인 양정우가 이제 전투 중에 사망하게 됩니다. 바로 직후 당시에 제1로군을 영도하고 있었던 중국 공산당 남만성위원회에서는 화전현의 두도류화라고 부르는 고장에서 1940년 이후에 대책회의를 조직하게 되는데, 여기에 김재범이 김일성을 대표하여 이 회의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때 남만성위원회에서는 성위원회 기관을 점차적으로 이제 동만 쪽으로 옮기기 위하여 성위원회 산하에 두 개의 그 지방사업위원회를 내오게 되는데, 하나는 남만의 반석지구 사업위원회와 동만의 그 동만지방사업위원회를 내오게 됩니다. 이때의 그 남만의 반석지구 사업위원회 책임자는 김광학이라고 부르는, 원래는 일방명군의 정치부 주임직을 역임했던 그런 사람인데 조선인입니다. 후에는 역시 귀순했죠. 그리고 동만사업위원회 책임자로 임명된 사람이 바로 김일성의 정치위원이었던 이 김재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흥미로운 것은 남만성위원회에서는 또 다음과 같은 결정도 하나 내리게 되는데, 김일성이 인솔하고 있었던 이방명군이 동만지방에서 활동하며 이 김재범이 영도를 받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즉 이때 김일성이 정치위원이었던 이 김재범은 종당에 가서는 김일성이 상관이 된 셈이죠. 그렇지만 김일성이 어제까지 자기 부하였던 김재범의 영도를 받으려고 할 리가 있겠습니까? 1940년 여름에 김재범은 몇 번이나 김일성과 만나려고 하였지만 끝내 만나지 못합니다. 김일성도 또 김재범과 만나려고 1940년 6월경에 김재범의 그 동만지방사업위원회가 자리잡고 있었던 연길현 세리나까지 들어왔으나 만나지 못하고 토벌대에게 쫓겨서 이제 세리나에서 노도구를 거쳐 안도 쪽으로 이제 빠져서 달아나고 맙니다. 결국 이제 김재범만 그 세리나에서 이제 체포되어서는 바로 일본군이 귀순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그 김재범이 체포되던 그 전후 과정에 대하여 이번에 새로 출간한 김일성 이 책의 학원 말미 부분에서 아주 자세하게 기술하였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진 속에 왼쪽 첫 번째 이 안경을 낀 사람이 바로 김재범입니다. 그리고 이제 김재범의 오른쪽 이 중간에 모자를 쓰지 않고 있는 이 남자가 바로 제가 그 전번 방송에서 이야기했던 그 왕청 중평촌의 그 돌개집과 함께 살았던 그 총결영의 그 외팔 최씨, 이들 부부한테 이제 유인당해서 산채로 붙잡혔던 박득범입니다. 박득범이 당시 그 직책이 제1로군 경위여단 여단장이었는데, 박득범과 함께 귀순했던 박득범의 오른쪽 이 남자는 김백산이라고 부르는 경위여단의 그 제3연대 연대장이었습니다. 김일성은 이제 그 자신의 회고록에서 그 일본군이 귀순했던 박득범이나 임수산에 대해서는 이제 비난하는 말을 종종 하지만 유독 이 김재범에 대해서만은 한 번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1930년대 중후반기 동안 김일성이 곁에서 그 김일성 다음의 두 번째 직위에 있으면서 정말 김일성을 도와서 많은 일을 해왔던 이 정치원이 바로 이 김재범이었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 김재범이 그 1940년 3월에 김일성과 헤어져 그 화전의 두도류화로 남만성위원회 회의에 참가하러 갈 때 남만성위원회에서는 김재범을 대신하게 되는 정치부 주임 한 사람을 파견하게 되는데 이 사람 역시 중국인입니다. 바로 그 이준산이라고 부르는 사람인데 이 이준산이 오기 전에 김재범이 밑에는 또 다른 그 정치부 주임이 하나가 있었는데 여백기라고 부릅니다. 이 사람도 역시 일본군에 귀순했습니다. 그리고 부관장도 하나 있었는데 역시 중국인이며 이름은 필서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1940년 10월에 김일성이 다른 만주에서 배견하지 못하고 소련으로 탈출할 때 그의 가장 최측근이었던 정치위원 김재범, 정치부 주임 여백기, 부관장 필서문, 참모장 임수산 이런 주요한 사람들이 모두 다 일본군에 귀순해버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면 특히 북한에서 살 때 김일성이 그 항일혁명 역사를 북한식으로 교육받았던 탈북자들, 그러니까 지금은 그 한국에 정착하여 살고 있는 새터민들이죠. 왜 조선인민혁명군에는 정치위원이 존재하지 않는지, 영화 속에서 항상 나오는 정치위원은 직위상 사령관이었던 김일성 바로 다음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뭡니까?
그런데 이렇게 주요한 위치에 있는 정치위원에게 왜 이름이 없는지 그 원인을 이제는 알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북한의 왜곡대로 그 부대가 조선인민혁명군이었다고 칩시다. 이 조선인민혁명군에는 사령관인 김일성만 이름이 있고 부사령관 겸 정치위원이었던 김재범의 이름을 밝히지 못하고 그냥 정치위원으로밖에 불리지 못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원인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이름은 이 김재범입니다. 앞으로 제가 그 김일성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때 이 김재범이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이 사람의 그 실제 직책은 동북인민혁명군 제2군 7연대 조직간사를 시작으로 7연대 산하 제4중대 정치지도원과 연대 정치위원 및 육사 부사장과 이방명군 부지휘 겸 당위원회 서기, 그리고 최후로는 중국공산당 동만지방사업위원회 주임이었습니다. 북한식대로 이 부대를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사령관은 김일성이고 부사령관 겸 정치위원은 바로 이 사람 김재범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그 1940년 여름에 일본군에 붙잡혀 귀순하고 나서는 그 연길에서 한약방을 하는 한 부잣집 딸한테 이제 장가도 들었고, 그 1943년인가 일본이 이제 항복을 하기 이태 전에 무슨 낌새를 눈치챘는지 이제 가족을 데리고 남한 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한국 쪽으로 솔가 도주했는데, 이 이야기는 제가 그 책 속에 모두 기술하였으므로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